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이성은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6장 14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어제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르신 장면, 이 소명을 받는 기드온의 모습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하나님이 부르실 때 이 기드온은 어떻게 반응했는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뭐라고 대답했는가, 이 내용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하나님은 기드온이 가지고 있는 현실적 모습, 어쩌면은 겉모습, 그것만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기드온 속에 있는 가능성을 끌어내 주셨어요. 큰 용사여 라고 불러주셨죠. 그리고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두가 항상 정말 소망 가운데 희망 가운데 가능성으로 살 수 있는 궁극적인 힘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우리 속에 있는 가능성을 끌어내 주시는 분이시기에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도 가능성, 나의 가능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면요, 자존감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존심만 센 사람은 자존감이 낮다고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 교제하면 우리의 자존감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관점이 달라지거든요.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달라지거든요. 이 방식 다른 것이 얼마나 우리의 수준을 높여놓냐면 그것이 내면을 단단하게 할 뿐만 아니라 관계의 힘도 만들어내고요. 문제를 해결할 능력도 만들어내요. 사람들은 보이는 것만 생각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보이지 않는 것의 중요한 가치를 알거든요. 이것이 자존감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남들 다 몰라도 하나님 아시지. 남들 다 보지 못해도 하나님 보시지. 남들 다 듣지 못해도 하나님은 들으시지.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자기 안에 뿌듯함, 자기 안에 뭔가 자기를 단단하게 만드는 힘을 날마다 날마다 공급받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잘 믿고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큰 용사여라고 불러주시고 너와 함께 계신다 말씀하셔요. 자, 그랬을 때 기드온은 하나님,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역시 하나님은 사람 볼 줄 아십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반응했을까요? 아닙니다. <laughs> 13절 보면은요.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일어났나이까? 지금 기드온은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미디안의 압제 속에 이스라엘이 고통받고 있는 이 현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데 우리는 왜 이렇게 고통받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나에게 이런 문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까? 어쩌면 우리도요, 어떤 문제가 생기면 참 희한하게 하나님 탓하기 쉬워요. 하나님을 원망하는데 좀 빨라요. 하늘도 무심하시지. 어쩌면 하나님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이게 당장 뭔가 하나님이 눈에 보이고 나에게 해를 가할 것 같지 않아서일까요? 쉬운 방법으로 하나님 원망해요. 쉬운 방법으로 하나님 탓해요. 지금 기드온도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고통받습니까? 이야기합니다. 이어서 하나님 이스라엘 우리를 출애굽시키실 때 많은 기적들을 행하셨는데 그 기적은 어디 갔습니까? 우리를 버리신 것 아닙니까? 기드온이 무언가 생각하며 현실에 대해서 같이 아파하고 고민하는 흔적은 보입니다. 그러나 기드온이 놓치는 것은 왜 지금 미디안의 압제를 받고 고통을 당하고 있을까? 뭐 때문에? 돌아보는 힘이 지금 부족하지 않나 싶어요. 우리가 코로나로 2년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지금까지도 이어지지만 사실 코로나 처음 굉장히 공포스러웠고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그 두려운 시간들을 겪어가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이렇게 비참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 이것만 생각하면 우리는 굉장히 사실은 어리석은 접근을 할 수 있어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 궁극적으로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창조 질서를 인간이 함부로 훼손하고 짓밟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 얼마나 많습니까? 인간이 얼마나 편리함을 추구해요. 빠른 거 좋아해요. 인간이 얼마나 자기 욕망에 빨라요. 자기 셈법에 얼마나 빠릅니까? 그것이 바로 인간의 모습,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그 결과값이 떨어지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 그 결과값은 우리가 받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돌아보면서 아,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내가 함부로 짓밟았구나, 왜곡했구나, 이것을 내가 놓쳤구나, 우리가 잘못했구나, 아끼지 않았구나, 돌보지 않았구나, 함부로 했구나, 훼손했구나, 이걸 돌아봐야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 처음 만드셨을 때 인간과 인간은 서로 반목하는 관계가 아니에요. 낯선 존재를 보면서 의심하고 경계하고 그 낯선 존재에 대해서 공격 태세를 갖추는 것이 인간의 모습이 아니에요. 어떤 모습입니까? 아담에게 걸어온 하와, 그녀는 낯선 존재예요. 그런데 아담이 하와를 보면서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함박 웃음을 지었다고 성경이 보잖아요. 그러면 낯선 존재를 바라보는 인간은 환대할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런데 오늘날 보십시오. 나와 다른 피부색, 나와 다른 어떤 종교, 나와 다른 환경, 나와 다른 생각, 이념, 이데올로기, 나와 다른 스타일. 우리는 다 반목해요. 다 뭔가 이 경계 대상처럼, 공격의 대상처럼 아주 이 의심하고 불편한 마음을 갖추거든요. 그리고 그 낯선 존재가 나보다 힘이 없거나 약한 나라이거나 뭔가 가진 것이 적다 하면 우리는 함부로 하거든요. 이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습에서 동떨어져 있는 거죠. 에덴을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피조물들이 함께 어우러집니다. 함께 살아가요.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내가 좋을 때는 정말 애지중지하다가 내가 귀찮아지면 정말 너무나 가차없이 버려버려요. 그것도 아주 매몰차게 해요. 그렇게 냉대해 버리거든요. 그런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습과 많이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 값을 우리가 받아요. 사실은 우리도 받지만 더 세게 누가 받을까요? 우리 자녀 세대들이 그것을 받게 됩니다. 그런 것을 볼 때 우리가 기드온처럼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 버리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향하여서 탓하거나 원망할 것이 아니라 돌아봐야 되는 거죠. 자, 그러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내가 너를 불렀잖아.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드온아, 그래서 내가 너를 부른 거야. 그래서 내가 너를 지금 보내는 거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려고.
15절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나님, 무슨 말씀입니까? 나처럼 작은 자, 나처럼 미천한 자가 어떻게 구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부르실 때 성경을 보면요, 거의 대부분이 이런 모습이에요. 모세, 나는 입이 뻣뻣하고 나는 둔합니다. 나는 말을 할 줄도 모릅니다. 예레미야, 나는 아이입니다. 나는 어린아이 같은 존재입니다. 하나같이 나는 약합니다. 나는 아주 작은 자입니다. 이것은 겸손으로 보이기도 하지만 어쩌면 하나님의 부르심에 적극적으로 응답할 수 없는 자기 포기, 자기 거절감으로 비춰지기도 해요. 그러나 저는 이런 모습이야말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낼 수 있는 좋은 발판이 된다 싶습니다. 어느 누구도 아하, 하나님 사람 참 잘 보셨습니다. 역시 하나님은 참 눈이 좋으시군요. 그럼요, 제가 해야죠. 오늘날의 지도자들 참 담대합니다. 저밖에 없습니다. 제가 감당하겠습니다. 이렇게 힘주는데요. 실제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명령을 받는 많은 지도자들의 모습은 저는 작은 존재입니다. 저는 아이입니다. 나의 작음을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나의 작음을 알 때 하나님의 크심이 고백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하는 기드온, 그가 놓친 것은 원인과 정확한 본질의 그 이유를 놓쳐버렸습니다. 하나님만 원망할 것이 아니라 무엇이 잘못되었던가, 무엇을 놓쳤던가를 살펴봐야죠. 내가 무엇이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가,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가, 내가 무엇을 지금 잊고 살았는가, 옷 매무새를 가다듬듯 그거 다시 한번 돌아보는 거 우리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그래서 너를 보냈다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들려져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땅에 살아가는 시간 유한합니다. 영원히 사는 것 아닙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잠시 잠깐입니다. 그런데 이 잠깐인 이 땅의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은 있습니다. 이어내는 것, 회복시키는 것, 너가 가지고 있는 재능, 물질, 그 모든 것이 그것을 위해서 아낌없이 사용되어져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 우리는 이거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작음을 늘 하나님 앞에 기억하며 살아가는 존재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크고 크신 팔로 우리와 함께 이 땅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낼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하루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